아, 양쪽에서 눌러야 되는 것 같다. 자, 가자.
양쪽? 아, 엘리베이터도 누르고 밖에서 누르고?
어.
어때?
하나 나왔어.
안 되는데?
이거 아닌 듯.
눌러봐. 안 돼. 안 열려.
아니, 형 꽉 눌러봐, 꽉. 아따, 맛이 갔네.
이거 아니.
어, 여기 안에 선이 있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여기 안에 선 있어, 얘들아.
어딘데, 너가?
여기 뒤에 뒤돌아. 셋 다 뒤돌아.
아, 저기 있다. 너 어떻게 갔냐, 거기?
셋 다 뒤돌아, 여기.
어?
여기로 올라와. 여기 안에 선이 있어.
기다려.
근데 문을 못 열어. 어, 도끼로 문을 찍는 건가?
대머리야, 기다려. 내가 갈게.
간다, 머머리.
<laughs> 아니, 그런 잔인한 발상.
아니, 여기 도끼가 있다고.
아니, 얘들아, 내가 말했잖아. 여기 문 있는데 안 열린다고.
그자.
아, 그 도끼로 문을 부신다고?
문도 내가
몰라, 근데 도끼 컨트롤을
나와봐. 야, 뿔 나와봐. 야, 나와봐.
해봐.
나와봐, 나와봐.
내가 잡아본다.
하하따. 누나 다음 나다. 못하면 나야. 나와, 나와.
<laughs> 어, 조금 부셔진 것 같은데 아닌가?
하이, 나와, 나와. 어? 오, 됐다.
어, 됐다, 됐다.
아, 이 누나 기술이었구나, 이거.
빨리 잡아 당겨.
기다려봐, 내가 뺄게, 남은 거. 아니, 도끼 써줘.
아니야, 이거 문 도끼로 다 부셔야 되는 것 같아.
맞아. 내가 할까?
어, 자, 이제 너가 해. 가.
아, 줘야 내가 하지.
아아아.
<laughs>
아, 강아지 둘이라서 존나 헷갈려. 나 또.
야, 야, 놔.
강아지 아니야?
맞아.
이 새끼
둘이, 아,
아,
머리끄댕이 잡아.
이렇게 컨셉 겹치면
놓으라고.
머리끄댕이 잡아.
헷갈린다고.
아, 놓으라고, 이렇게 했어.
자꾸 한다고.
놓으라고. 나 도끼 들었다.
<laughs> 응, 어쩔? 응, 어쩔?
아, 놔봐, 놔봐, 나 할래.
이걸로 뭐 어떻게 한대?
보여줄게.
문을 부시는 거야. <clears throat>
으아,
뭐해?
으아.
뭐 하는데?
나와.
됐다.
어, 부셨다.
어, 부서졌다.
맞지? 기술.
선 아닌가? 이거 선 맞지? <clears throat>
어, 빨간색 선만 있네?
아, 아이고, 땡겨.
파란색 선은 어디 있을까?
야, 이 도둑아, 어디가?
저 밑에 갖고 가는 거 아니야?
가져가야 돼.
아,
어, 왜 도둑 취급하지?
도둑이라니 말 괘씸하게 하네.
어, 너무
<clears throat>
조용히 해.
서운한데? 우리 팀인데.
아, 우리 팀이지. 맞다, 맞다.
꺼져, 꺼져, 이씨. 어, 하나는 거기 놓고 하나는 여기 놓는 건가 봐. 이
그럼,
어?
아래 구멍이 있어.
아, 그럼 파란색은 저 위에 올라가서 찾아야 되나 보다.
아,
어디 위에?
난 잡기에 재능이 있어.
가보자고.
아, 아, 이걸 타고 올라가서?
자, 연결. 들어.
아니, 들어가 아니라 너가 뒤로 와야 돼.
아니, 여기다 연결하는 거잖아.
응.
됐, 어,
됐다.
와,
어?
아, 다시 빼, 다시 빼! <laughs> 다 같이 올라가자, 다 같이.
누르면 된다, 누르면 된다.
그래, 무징이가 누르고 있어.
그럼 나는?
<laughs>
맞춰봐.
가방이
나는?
너 여기 지켜.
이거 누르는 거 있어. 빨리 와.
어, 그렇네. 내가 누르고 있어.
어?
들어와.
아, 그런 거였구나.
좀 낑겨, 낑겨. 올라가도 돼?
아, 잠깐만.
10,000원 아니야, 이거?
다 들어왔어?
아, 정원포가 아니야?
삐삐삐삐. 아, 나 진짜 눈치
아, 아니,
아,
보이네.
아니, 아니, 내가 지안아 조금 더 들어와.
왜?
안으로, 오케이.
다 들어왔는데?
뗀다?
응.
Let's go. Let's go.
와,
와, 다행이다. 저 대머리
엘리베이터 다 같이
와.
아저씨가, 저 대머리 아저씨 만약 머리카락 있었으면 무거워서 안 됐을 거야.
타니까 너무 재밌다.
근데 이거 여기서, 아!
오케이, 머리, 대머리.
파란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나이스. 한 명 컷.
출발, 출발.
나 떨어졌어.
야, 밀지 마봐.
나 떨어졌다고.
그러든가.
내린다.
아이, 멀대기 뭐 하냐고.
아니, 하나 누나 떼봐, 그거.
나 좀 놔줘.
떼면 내려가나?
하나 언니 보내.
누나가 손 떼야지.
야, 나 꺾였어. <laughs>
포기해.
아.
아, 나도.
야, 야, 밀지 마. <laughs> 나 먼저 갈게. 너 뭐 하냐, 거기서? 아, 누나구나.
언니, 언니 밀면 안 돼. 밀면 루나 떨어져. 루나 떨어진다.
나 간다.
누구 먼저 갈래? 아무도 안 가? 간다.
춘식이 왜 거기 있어?
기다리는 중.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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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사람들 올 때까지 안 가.
됐다. 빨리 와. 만세하고 점프하고 컨트롤 오, 네. 어, 언니.
언니가 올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여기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laughs>
언니 떨어질 거 알고 있었다고.
왜 여기 있어?
어, 이거 가지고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맞아.
가자.
이게 계속 움직이네.
머리 잡을게.
<laughs>
가보자고.
와,
가자.
가자.
와, 이게.
아, 존재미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타고 가냐? 죽겠어.
야, 이거 놀이기구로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런 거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개꿀잼.
그러니까 의자 안 밀리네.
언니, 그 개꿀잼하고 여기 피지컬 싸움 하는 거 있거든?
야, 이거 어떻게 가냐?
미쳤다.
피지컬 싸움?
나 이미 가다 떨어졌어.
나 좀 놔줘.
우리 깐부잖아.
보여줄게.
잠깐만. 이거 초딩 때 있었던 건데, 나는 고인물이라서 구름 사다리 하늘로 가지.
아, 이거 정글짐에 있는, 아니, 그 놀이터에 있는 그거잖아. 야, 이거는 원래 하늘로 올라가야 돼.
그럼 위로 올라가는 게 국룰이지.
국룰이야. 그래.
잠깐.
국룰이라며.
오랜만이라서 좀 힘드네.
아니라서. 북한을 아무도 못 먹니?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뿔뿔아 새로운 길 개척하고 있어.
이거 쥐됐다.
이 상자를 빼고 싶어서.
아.
가보자고. 언니 빨리 언니 차례야.
아, 나 안 가고 싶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언니 이렇게 나약한 소리 할 거야? 우리 할 게임이 얼마나 많은데.
야.
아니, 나 이거 캐릭터 나 다리 한쪽 없어 보이는 거 나만 보이는 거야?
어, 나도 없어 보여. 어, 어, 방금 떨어져서 잃은 거 아니야?
뭐야, 형 다리 없어졌어. 아이고, 어떡해.
아,
방해하지 마세요.
아, 죄송, 죄송.
아니 내 다리 하나 어디 갔어?
진짜 그렇구나.
오! 미친 재능.
아니 아까 춘식이가 그 매달려서 올 때 나 다리 그거 뭐야 잡은 거 아니야?
어, 내가 혹시.
<laughs> 다리가 없어.
아니 내 다리 어딨어? 내 다리 좀 찾아줘.
아니, 왜 안 잡히? 냐고.
잡았다.
아니 내 다리 어디 갔냐고.
어, 아, 잡았는데.
나 다리 좀 찾고 올게. 어, 찾았다.
내 다리 어딨어?
아, 저기요.
나 다리 찾았어.
응?
개웃기네.
그래서 격한 호리 놀림 중.
아, 웃기지 말아줄래? 지금 혼신을 다해서 <laughs> 하고 있는데.
간다! 오케이, 완벽해. 아, 아, 경찰 아저씨 비켜봐요.
쏘리.
오케이. 완벽하죠? 흑자. 오케이.
쉽게 갈 수 있는 방법 없나?
완벽하죠?
강아지 두 마리가 매달려서 잘 가는 중.
흐짜.
다른
언니, 조련하지 말고 언니도 하라고.
아, 완벽하죠?
길은 뭐 없나?
흐짜. 아, 완벽하지?
<laughs>
아, 뿔아, 너 발이 왜 그래?
예?
이거 칠면조라서, 어?
흐짜.
웃겨. 너 발이 존나 웃겨.
완벽하지?
발 뭐야, 그게?
아, 맞다. 왜 소라 발이 왜 어때?
아, 이거 저기 넘어가야 되는구나.
완벽하지?
아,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냐 이제.
형 보여줄게.
그래, 보자.
<laughs>
뭐 돌아가는데?
어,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지나가야
나 이거 세
조졌다.
돼, 너?
개 온 것도 힘든데.
아, 지, 뭐해.
야, 맞춰놓고 있잖아.
존나 빨리 약간 김병만 빙의해서 출발 드림팀처럼, 아!
여기서 해, 여기서.
어,
아, 내 머리 놔, 씨.
약간, 야, 김병만 스타일로 해야 되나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출발 드림팀 뭔지 알지?
알지, 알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잠깐만, 이거 반동이. 됐다. 아, 반동이. 아, 반동이. 아,
<laughs>
야구장 밟고 지나가 보고 싶다.
반동. 반동. 아.
님들아 빛나는 거 가져왔어요.
빛나는 거.
어, 어디야?
여기 여기.
<laughs> 그거 뿔소라 머리에 딱 하면 되겠다.
아, 지랄디인.
<laughs>
얼굴이 몇 개 없어.
갈고리 10개밖에 없던데? 아, 강아지 뭐지? 새치기 왜 하지?
아, 죄송, 죄송.
어?
어, 빨리 가.
어? 얘 잡아. 얘 잡아. 가자.
가자.
얘 잡아.
언니, 버스 좀 그만 타. 스스로 하는 법 좀 배워봐.
<laughs> 나는
일단 가볼게.
뭐지?
이거 뭐 하는 데지?
우리 버림받았어요.
왜?
누나는 왜 우리도 태워줘.
다시 보내줘.
오,
<laughs> 얘 너.
눌러야 되나?
뭐해?
가고 있는데 왜 끊어?
아, 미안. 끝난 거야.
뭐해, 이 새끼야.
아, 미안해요. 아, 네, 아저씨 미안해요. 아니, 이 아저씨 화내는 거 왜 이렇게 술 취한 사람 같지?
아저씨 취했는데?
타, 같이 타. 으이차. 가자.
눌러, 눌러.
눌러봐.
음.
에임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아저씨 술 좀 취해.
<laughs> 야, 야, 손잡이 잡아. 떨어진다.
에이,
얘들아 빨리 와.
어, 어이쿠.
존나 츤데레야, 이 아저씨.
나 여기
<laughs> 존나 츤데레야.
성격 존나 급해. <laughs>
뭐야?
둥근애야.
이 밑에 떨어지면 뭐야?
너 그럼 그네 타고 넘어. 몰라. 떨어져봐.
다들 안 떨어지고 바닥만 쳐다보고 있어.
어, 뭐가 있긴 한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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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가자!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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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떨어진다.
와우.
와, 여기 아래는 떨어지면 끝이거든?
어.
아, 별것도 아닌데 우리 꼬시려고 뭐 있는 척했어.
<laughs> 얘들아, 일로 와.
응?
어, 안 돼. 나 다시 내려가.
그게 왜일 것 같아?
어림도 없지, <laughs> 어림.
야, 야. 올려라. 올리라고, 이씨.
어, 이제 우리 다 올라가면 되는 거야? 아, 잠깐!
올라와봐.
아, 아니, 저기요, 저기요!
여기 그거 있어.
아, 나 진짜 너무 서운해! 아, 진짜. 꼭 붙어 있어야지.
아, 미친.
왜?
얘들아, 나 좆됐어.
왜?
<laughs>
우리 올라가는 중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려줬으면.
이거 올라와서 내 머리끄댕이 잡아줘야 돼.
소라야, 거기서 뭐해?
예후.
소라야,
아니, 씨, 떨어졌는데 아무도 안 잡아주잖아. 다 지그들 간다고.
아니, 어디 있는데?
짜증나게.
불솔 어디 있는데?
좆됐잖아.
태초마을에 있어, 태초마을에.
아, 씨.
화내지 마, 참아. 게임을 떠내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자기들 간다. 안 살려주잖아.
저 아저씨 화 많은 이유 알겠다.
<laughs> 왜?
대머리잖아.
이거 박제. 이거 나중에 야무장 아버님 탈모 되시면 이거 보내드려야지.
우리 가족 3대가 풍성충. <laughs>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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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대머리.
하지만 그 대를 너가 끊는다면?
여기 뭐야?
어, 소라 어디 갔어?
나랑.
나 죽어서 여기서 태어났어, 위에서.
아, 잠만.
아, 뭔데? 아, 여기 있었어? 누나 죽어, 빨리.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아니, 그게 아니라 리스폰 해, 빨리.
요트 맞아?
보트다, 보트. 요트래.
어? 이거 다 건너가는 건가? 1인 1배인가?
어? 아니야, 그냥 같이 가면 안 될까?
<laughs> 그럼 타봐, 타봐, 다 타봐.
노,
내가 이거 끌어볼게.
나 노 들었어.
좋아, 너 많을수록
노 세 개 쓰자, 노 세 개 써.
좋아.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가자.
산까지 가자.
가자, 산 가보자고! <laughs> 가자.
아, 잠깐만.
잠깐, 야무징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어이. <laughs> 돼지, 나와.
뒤에서, 뒤에서 점프라도 해보라고. <laughs> 아니, 아바타라고.
밀어, 밀어. 나 미는 중, 몸으로.
약간, 아니면 약간 해병대 메타로 <laughs> 머리에 이어볼까?
아, 아, 그거.
<laughs> 다들 군대 갔다 왔잖아.
어?
네.
어?
가자.
4번은 개인주의야, 지금.
어,
아,
나 얼마나
씨, 넓어. 머리 앞으로 넓어.
4번 뭐 하는 거야?
있는데.
어,
오,
어, 어,
잠깐만.
엉덩이 컨트롤 지렸다.
어,
어, 루나!
잠깐만, 잠깐만.
루나 어디 갔어?
어, 언니 나 탔어!
잠깐만. 내 머리 잡아줘.
루나 어디 있어?
잡아줘.
이니까 야, 이거 내가 데리고 가는 거야, 너네.
머리 잡아달라고.
내가 껴가지고 데리고 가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여기 물살이 빨라서 그래.
언니 twerking 너무 웃겨.
어, 뭐야, 저 랜턴. 저 랜턴 아까 거기 아니야, 우리?
어?
어라?
나 때문에 가는 거라니까.
아니, 머리 좀 잡아달라고, 이.
야, 근데 루나 어딨냐고.
아니, 좀 살려줘! 머리, 그거.
머리 좀 잡아달라고.
아, 춘식이한테 잡아달라 그래. 나 지금 열심히 배 튕겨서 가고 있는 거 안 보여?
뭐야?
<laughs>
뭐야?
그리고 나 어디
야, 우리 셋이서 배 다시 타고 가자. 나 데려가. 나 데려가. 근데 언니, 우리 배치기 안 해도 더 빨리 가는 중.
저장은 됐다.
배치기 안에서 더 빨리 오는 중이야?
물살이 있다니까, 여기가.
아씨, 열심히 배 튕겨서 왔구만. 살 빠졌어, 지금.
아, 나 이거 너무 웃겨서 광대 터질 것 같아.
다이어트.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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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지?
커트 해야지.
어어어어어.
야, 너는
<laughs>
내 치킨인데 날개 빠져가지고 깃털 다 빠져서 못 온다.
다이어트 살 빼야겠는데? 너무 무겁나 본데?
여기는 머리털도 없는데.
아, 그러게 머리카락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야!
어? 야, 다 술 빼네.
아, 기다려봐. 저장할게, 그냥.
다 술 빼야.
그냥 왔다 생각하고 저장할게.
아니야, 나 올라가는 중.
아니, 이게 마지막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이라서.
어, 잠깐만. 어.
떨어지면 끝이네.
어어어어!
아, 이게 다 같이 떨어져야지, 이건.
나 올라왔어.
놔, 놔.
<laughs> 손 드는 것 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다 같이 손잡고 가볼까?
여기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다 한 손씩 잡아.
손잡자.
잡아줘. 잡아줘.
아,
아니,
응, 잡았어.
손을 잡아주면 안 될까?
아니, 손에 손 잡고.
아, 이 손이 아닌데?
언니, 내 몸뚱이. 나 왼손만 뻗고 있을게.
어, 어, 여기. 노력해줬으면 좋겠어.
가끔씩인데 여기?
노력해줬으면 좋겠다고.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가자! 가자!
뚱.
와!
아.
와, 다 깼다.
아, 됐다.
아.
아, 힘들다.
아, 힘들다.
딴 맵 없어?
아, 한 시간 걸렸다.